청장님, 국가경찰위가 왜 만들어졌죠?
네.
정치 권력으로 독립하고 경찰 행정에 대해서 정치적 중립을 지키게 하고 종합적으로 문민견, 문민견제를 좀 해보자, 이런 차원에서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네네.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국가경찰위원회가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까? 여기는요, 지금의 국가경찰위원회는 제가 볼 때는 정치 집단이에요. 문재인 정권 당시에 모조리 친정부 성향의 정치적 색깔이 분명한 이런 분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이런 분들이 경찰청을 좌지우지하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이 말이 되겠습니까? 예? 이분들이 자문을 하고 또 허구한 날 회의를 하니까 성남 에프씨 사건 수사 안 하기 수사, 침대 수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 년 만에 수사하고 자금 흐름이 명백히 나왔는데도 무혐의 처리하고 또 후원기업 어느 누구 한 명 소환도 하지 않고 무혐의 처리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건 최선을 다한 수사입니까? 그 다음에 드루킹 사건, 김경수 호위무사 자처해가지고 무죄 만들기 수사, 저기 앉아 계시네요. 이주민 전 서울경찰청장. 거의 김경수 의원 변호사 수준의 수사를 하고 있었던 거 아니겠어요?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하명 수사, 이용구 전 법무차관 봐주기 수사, 이런 정권 앞잡이 수사에 대해서 경찰위원회가 단 한마디도 못하고 대응조차 못하고 이런 것이 문민통제입니까? 수사통제죠. 왜 이분들이 지금 와서 경찰위원회의 위상을 강화하려고 할까요? 이분들이 경찰국 반대할 자격이 있는 분들입니까? 경찰위원회 구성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이 잘 안다시피 민변이 얼마나 정치상에 강한 곳입니까? 민변 회장 출신이 김호철 위원장이 위원장입니다. 여기에 민변 사무총장 하주혜 변호사, 이분이 위원입니다. 회장과 사무총장이 같이 국가경찰위원회에 들어왔어요. 이거는 국가경찰위원회가 아니라 민변경찰위원회예요. 거기다가 김민문정 위원, 한국여성민우회 대표 출신입니다. 여성민우회는 한명숙 전 총리가 회장으로 있던 단체예요. 누가 봐도 정치적 의사가 분명한 단체입니다. 제가 이분들이 민변 활동이나 여성민우회 활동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왜 이분들이 국가경찰위원회, 정치적 중립이 가장 중요한 국가경찰위원회 위원과 위원장을 하고 있냐, 이것을 따져보는 겁니다. 이런 분들이 국가경찰위원회 위원이 돼서 어떤 일들을 해왔나 보겠습니다.
김호철 위원장은 경찰위원장 임명 전에 조국 엄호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검찰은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 지명 이후에 고소고발된 사건의 배당부터 압수수색 실시까지 매우 이례적인 방법으로 수사를 진행했다. 언론을 활용한 피의광조, 피의사실 공표 등 인권침해 수사다. 그리고 민변에서 이 회장 당시에 국회는 패스트트랙 법안을 반드시 처리하라. 선거제도까지 분명한 정치적 의사를 밝혔던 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 입맛이 딱 맞는 분 아닙니까? 이분을 경찰위원장으로 임명했어요. 그 다음에 하주희 의원은 보시오. 사드 반대 투쟁 시위까지 했습니다. 사진 좀 보시죠. 이 정치인이에요, 이분은. 응? 그리고 최강욱 그 사건 관련돼서 보복 차원의 기소한 것을 볼 수밖에 없다. 명백한 직권남용으로 윤석열 총장과 관련 수사진을 고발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던 분을 경찰위원으로 넣습니다. 우리가 이분들이 하는 통제에 대해서 문민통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정치적 중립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한술 더 뜹니다. 김민문정위원은 임기 중에, 임기 중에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의 노골적인 여성지옥에 맞서 지방정부의 성평등책을 강화하고 성평등 사회로의 변화를 지역으로부터 만들 가능성이 필요하다. 육 일 지방선거를 통해 차별과 혐오선동의 정치를 심판하자. 이거는 명백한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국가공무원 복무규정을 보십시오. 선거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명백한 정당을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이분이 현재 국가경찰위원입니다. 누가 이분들의 의견을 존중할 수 있겠습니까? 정치적 중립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견 없으세요? 이분들이 지금 심의 의결기관을 만들어가지고 경찰청을 자주지하겠다는 겁니다. 어떤 국민들이 경찰위원회, 지금의 경찰위원회의 뜻을 존중하고 정치적 중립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정치적 중립을 표방하고 있는 국가경찰위원회 위원들이 할 짓입니까? 한수 더 뜹니다. 박록삼 위원. 검찰공화국의 시민으로 산다는 건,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대선 당시의 글입니다. 윤 후보는 이제 대통령 후보가 됐고 문재인 정부 적폐수사를 공언했다. 증오와 대립, 보복의 정치를 노골적으로 드러낸 것이다. 또 정부 영향을 총동하여는 따로 있다. 국정원, 통일부, 국방법무부, 해경 등 관련 부처가 서해 공무원 피격 사망이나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의혹 등에 매달리고 있는 것이다. 지금의 북풍 드라이브는 전 정부에 대한 보복과 지지율 만회의 수단일 뿐이 아닌가하는 의심을 하고 있다. 이런 것을 언론에 기고하는 경찰위원이 이렇게 하는 행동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국가경찰위원회의 의견을 정치적으로 엄중한 중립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일들을 하고 지금 심의 의결기관을 만들어가지고 경찰청을 옥죄고 경찰들 자주우지하고 경찰국 반대 성명 내고 저는요, 이 국가경찰위원회 위상에 대해서 논하기 전에 이 구성원들 자체를 물갈이해야 됩니다. 정치적으로 엄정하게 중립적인 인사가 들어오지 않는 한 국가경찰위원회의 경찰청에 대한 문민통제? 이거는 수사통제입니다. 있을 수 없는 행동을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국가경찰위원회가 지금 경찰청을 견제할 수 있는 자격을 상실한 겁니다. 저는 이들에게 심의 의결권을 준다는 거 부패 완판을 부를 뿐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경찰청장 소신 있으면 한마디 해보십시오.
의원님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 뭐 청장으로서 사실 경찰위원들에 대해서 가타부타 이 자리에서 평가를 하긴 쉽지 않지만 어, 뭐 아직 법적인 그런 제도가 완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지적하신 부분들을 포함해서 한번 좀 돌아볼 필요는 있다 생각합니다. 네.
예, 장.